용의자 X의 헌신은 천재 물리학자 유가와 마나부가 주인공인 탐정 갈릴레오 시리즈 세 번째이자 히가시노 게이고의 최고 작품 중 하나로 손꼽히는 추리소설입니다. 하나오카 야스코와 딸 미사토는 전 남편이자 양아버지인 도가시 신지를 우발적으로 살해합니다. 이웃집에 살던 이시가미는 야스코 모녀의 알리바이를 가공해주고 경찰이 왔을 때의 대응 방식도 알려줍니다. 유가와는 이시가미를 만나기 위해 사건에 개입합니다. 유리창에 비친 초라한 자신의 모습을 한탄하는 이시가미를 보며 유가와는 사건의 연관성을 확신합니다. 유가와는 이시가미의 선입견을 노리고 준비한 맹점을 깨닫고 사건을 새롭게 분석해서 트릭의 비밀을 알아차립니다. 이시가미의 이중살인은 야스코 모녀를 살인 시간대와 분리하면서 이시가미 스스로 완벽한 살인범이 되기 위한 트릭이었습니다. 자살 순간에 자신을 구해준 야스코 모녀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살인마저 불사한 이시가미의 목표는 야스코의 뒤늦은 자수로 실패합니다. 용의자 X의 헌신은 독자들에게 추리소설의 본질인 트릭풀이와 반전의 즐거움을 주는 동시에 사랑의 의미와 한계, 지식보다 앞서는 지혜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북마존의 도서평가 등급 5단계 중 강추입니다. 안 읽었다면 꼭 읽어보세요.